안녕하세요. 한 주도 잘 지내셨죠? 이번 영상에서는 밥 도시락 세 가지 메뉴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바쁜 아침 십 분 안으로 끝나는 초간단 도시락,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래요. 달궈진 팬에 오리고기를 먼저 볶으면 고기에 기름이 나와 다른 기름을 사용하지 않아도 돼요. 양파, 버섯, 후추 넣고 볶다가 참치 액젓, 간장 각 일 스푼, 스테비아 삼분의 일 스푼, 물 삼분의 일 컵 부어주고 계란 한 개 넣고 풀어줄게요. 마지막으로 부추 넣어주고 부추가 숨이 죽으면 불 끄고 끝! 밥 위에 재료들 부어주고 참기름, 깨소금 뿌려 마무리. 매콤하게 먹고 싶다면 페페론치노 추가. 오리고기 덮밥 도시락으로도 딱 좋은 메뉴예요. 채 썬 양배추 한 줌, 계란 세 개, 소금 한 꼬집 넣고 섞어줄게요. 참치 이분의 일 캔, 밥 크게 두 스푼, 저칼로리 마요네즈 이분의 일 티스푼 서로 섞어줍니다.
팬에 식용유 두르고 양배추 계란물 부어줍니다. 참치밥 올려 펴주고 말아주고 부어주고 반복해주세요. 한 김 식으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깨소금 뿌려 마무리. 케첩을 뿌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밥 대신 두부를 활용해 볼게요. 잘게 으깨어 팬의 열기로 두부의 수분을 날려줍니다. 식용유 두르고 썰어둔 당근, 애호박 넣고 볶아줍니다. 닭가슴살도 가위로 썰어주고 소금 한 꼬집 넣고 간을 맞춰줄게요. 맛있어져라 볶아주면 재료들이 골고루 익어요. 도시락통에 옮겨 담고 참기름, 깨소금 뿌려 마무리. 김가루도 있다면 추가.